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국가고시는 교재도 여러 가지고 그 출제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게 간호조무사가 내는 게 아니잖아요. 뭐 간호사 관련된 교수들이 내기 때문에 약간 좀 이론이 다르더라고요. 보기 5개 중에서 가장 근접한 걸 고르시면 돼요. 이게 꼭 아니다 이런 건 아니에요. 체위 유지, 여기서 두 문제가 나와요. 그러니까 문제 낼 테니까 그냥 편하게 맞춰보세요. 그림 없어도 돼요. 호흡곤란 환자에게 하는 체위는 파울러시 체위, 자위, 반자위 같은 말입니다. 파울러시 체위가 Trendelenburg position, 쇼크 자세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파울러시 체위, 저는 이게 너무 기억이 안 나가지고서요. 파를 사갖고 이제 시장 가서 들고 오는 자세가 뭐예요? 상체가 위로 있는 자세지 누운 자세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냥 연결을 했었습니다. 폐확장을 최대로 한 자세이다. 호흡 곤란 환자가 횡격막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일어나면 호흡이 더 편해진다 이거죠. 슬흉위, 산후 운동, 자궁 내 태아 위치 교정, 월경통 완화. 슬흉이 뭐예요? 엉덩이 뒤로 이렇게 빼가지고 질수축도 되고 월경통, 생리통 완화 체조 안 해보셨나요? 요 자세가 바로 슬흉위고요. 산부인과 가면 우리가 하는 자세, 쇄석위 절석이에요. 산부인과 안 가보신 분 없을 거죠? 다리 벌리고 누워있는 거, 그것이 바로 쇄석위, 절석위. 가장 중요한 거 Trendelenburg position. 뭐 5번 중에 4번 나오는 게 Trendelenburg position인데 요즘에는 골고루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뭐예요? 쇼크 발생 환자에게 이 자세를 취해줍니다. 왜? 발끝에 있는 피 한 방울까지 심장으로 몰아가지고 중심 정맥압에서 펌프질을 시켜라 이 얘기입니다. 배횡와위 최근에 나왔죠? 여자 환자에게 단순 도뇨 뭐 또는 회음부 간호할 때 배횡와위를 취한다. 요추천자, 흉강천자 겨드랑이에서 뽑습니다. 복수천자 배에서 뽑아요. 배에서 뽑으면은 어떤 자세를 취해야겠어요? 엎드려 있으면 안 되겠죠? 앉아 있습니다. 이게 바로 반자위예요. 좌위는 직각, 반자위는 비스듬하게 누워있는 것. 그리고 호흡 곤란을 호소할 때 상체를 올려주는 자세가 바로 이 반자위 자위입니다. 요추천자. 요추천자는요, 이 요추 3, 4번 사이에서 물을 뽑는 거예요. 요추 그 천자액을 뽑는 거예요. 구부려야 됩니다. 이 간격을 최대한 넓혀줘야 돼요. 구부려가지고 이 새우 등 자세. 아, 여러분 새우 이렇게 말아 있잖아요. 요추 천자액을 뽑았어. 이게 그러면은 구멍을 되게 큰 주사기로 뽑는단 말이에요. 이 천자액이 흘러 넘치면 안 돼요. 두통도 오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똑바로 누워 있어야 됩니다. 검사 돕기, 금식 필요한 검사, 이건 알아야 됩니다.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일단 이거 몰라도 여러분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금식해야 되는 건 상식이잖아요. 그죠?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이 초성만 일단 알면요. 위, 위내시경, 위, 위관 조영술, 기, 기관지경, 바, 바륨관장, 정, 정맥신우 촬영술, 상, 상부 위장관 촬영술, 간, 간기능 검사, 공, 공복시 혈당 검사. 공복시에 혈당을 재는 거니까 당연히 금식이겠죠? 기, 기초 신진 대사율 측정, 대, 대장 내시경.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 이것만 알아도 초성만 이렇게 지워도 이게 디테일한 거 못 외워도 맞을 수 있죠. 그럼 심전도는요? 이건 금식 필요 없잖아요. 위, 위기바, 정상간, 공기, 대에 심전도 있어요? 없죠. 일반 엑스레이요? 없죠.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뭐 세 번에 한 두 번은 나오는 것 같아요. 새우등 자세 앙아위 기억하세요. 요추천자 직후 9세 남아가 소변을 보고 싶다고 할 때 간호 활동 어떻게 해요? 누워서 봐야죠. 앙아위로 해야 된다. 비위관, 비위, 코비자의 위장입니다. 코로 집어넣어서 위장으로 결국 밥이 가는 거 아니에요. 유동식을 넣어주잖아요. 이게 이 길이가 어디까지 들어가냐. 코끝에서 귓볼, 귓바퀴를 통해서 검상돌기까지 내려가요. 코끝, 귀, 검상돌기까지 이 길이를 아셔야 되고요. 환자 식사 도울 때요. 건강한 쪽으로 먹인다. 건강한 쪽을 아래로 하고 뭐 일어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건강한 쪽으로 본인이 잔존 기능을 활용하게 해주고요. 불편한 쪽으로 지지해 줍니다. 이제 밥 먹을 때는 그렇고요. 우리가 부축할 때는 어때요? 편마비 쪽은 항상 편마비 쪽을 지지해주고 부축해줘야 되고요. 둘 다 건강해. 그런데 갑자기 뭐 한쪽이 삐었어. 그러면 건강한 쪽을 보조한다 이겁니다. 배변. 요 자세 뭐예요? 좌측 심스체위, 관장체위죠? 배뇨, 단순 도뇨. 일회성으로 단순하게 그 오줌을 빼내는 목적은요, 잔뇨량의 확인이다. 유치도뇨관, 이 줄이 꺾여 있거나 꼬이면 안 돼요. 배가 팽만해서 아프기 때문이죠. 소변 주머니는 항상 몸보다 아래, 배보다 아래, 방광보다 아래 놓아야 돼요. 왜? 아니 이게 우리가 몸 위에 있으면은 그 중력에 의해서 우리 몸으로 다시 들어올 거 아니에요. 소변이 다시 우리 몸으로 흡수되면 되겠습니까? 염증이 생기겠죠. 문제가 되겠죠. 우리 몸 위에 있는 것은 뭐 영양액, 수액 뭐 이런 것들이지만 몸 아래 있어야 되는 건 단 하나, 소변 주머니밖에 없습니다. 요 배양 검사, 무균적 방법으로 소변을 채취한다. 배양 검사가 뭐예요? 이 소변을 검사하는데 거기서 균을 증폭시켜서 어떤 균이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무균, 멸균이 아니라 이 잡균이 들어가면은 이 검사의 결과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반드시 배양하는 검사는 무균, 멸균으로 채취한다. 이게 중요하죠. 운동과 이동, 요 자세 뭡니까? 요거 고개 옆으로 까딱하는 거 측방 굴곡이에요. 요건 뭐예요? 아래에서 위로 직각으로 올리는 거 외회전, 내리는 거는요 내회전. 두 골의 각이 감소한다, 굴곡이죠. 안녕하세요 인사 이렇게 하면서 고개가 이렇게 숙여지죠. 굴곡입니다. 각이 감소하면 굴곡이에요. 외회전 밖으로, 내회전 안으로.
기역, 니은, 댄스를 쳐보아요. 기역, 니은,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등척성 운동과 등장성 운동. 지팡이 올라갈 때는요, 올지건마. 지팡이는 항상 지팡이를 먼저 짚고요. 그 다음에 건강한 다리, 그 다음에 마비된 다리 갑니다. 평지나 내려갈 때는요, 지마건이에요. 목발은요, 건강 세트예요. 건강한 다리 먼저 올리고 세트가 가는데요. 세트는 아픈 다리와 목발이 동시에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목발도 마찬가지로 평지나 내려갈 때는 반대예요. 건강 세트의 반대는 뭐예요? 세트 건강 이렇게 가시는 겁니다. 적어 놓으시고 어떤 게 세트야, 어떤 게 아픈 다리야, 이거를 적으시면 돼요. 등척성 운동이 나올 차례다 했는데 진짜 그 등척성 운동이 나왔어요. 요번에 나온다고 하면은 등장성이 나오겠죠? 여러분, 등장성 운동이 뭐예요? 장이 힘장자입니다. 힘장자예요. 힘을 쓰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관절을 사용하고 힘을 쓰는 운동이다. 관절을 사용해서 근육과 근력을 키우는 그런 운동들입니다. 수영, 달리기. 등척성 운동은요? 척, 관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길이척이에요. 등척, 길이가 같다 아닙니까? 움직이지 않아요. 관절을 쓰지 않고 힘만 줬다 뺐다 하는 게 바로 등척성 운동이에요. 운동하는 척한다 또는 관절을 사용하지 않는다, 배척한다 이렇게 기억하셔도 돼요. 벽밀기, 힘만 주는 거죠. 등척성 운동이에요. 수영은요, 뭐예요? 수영장에서 수영하죠? 장, 등장성 운동입니다. 힘주는 거는 등장성, 힘만 줬다 뺐다 하는 거, 석고분대 환자다, 견인치료 환자다, 골다공증에는 등척성 운동이 좋다고 했어요. 뼈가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과하게 힘쓰지 않는다. 류마티스 환자, 부동 환자, 등척성 운동이 좋다. 편마비 대상자 입히는 순서, 벗기는 순서. 입히는 순서, 입마건. 마비된 쪽 먼저, 그 다음에 건강한 쪽이에요. 중간에 머리가 들어가든지 수액이 들어가면 됩니다. 벗기는 순서는요, 벗건, 건강한 쪽 먼저 벗기고 그 다음에 마비 쪽이다. 아시겠죠? 입마건, 입힐 때는 마비 쪽 먼저, 그 다음에 건강한 쪽. 중간에 머리나 수액이 들어가면 돼요. 보호대, 응급상황에 쉽게 풀 수 있는 매듭법을 사용해야지 환자 보호대 억제대로 이렇게 해놨는데 불나면 어떡해요? 큰일 나죠. 위험합니다. 보호대 맨날 나오는 거 장갑 보호대랑 팔꿈치 보호대밖에 더 있어요. 장갑 보호대는요, 가렵다 하면은 성인에게 쓰고요. 팔꿈치 보호대는 애기만 씁니다. 팔을 그냥 쭉 펴놓은 상태인 거예요. 팔꿈치 보호대 같은 말은 주관절 보호대이다. 소아에게만 씁니다. 성인은 무조건 장갑 보호대예요. 신체 역학의 원리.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귀간조입니다. 무릎은 굽히고 허리는 꼿꼿하게 편 자세. 이게 뭐라는 거예요? 내 몸이 신체 역학의 원리에 의해서 힘을 그렇게 많이 쓰지 않고도 다치지 않고 힘을 쓸 수 있다 이거예요. 무게 중심점은 낮추래요. 무릎을 굽히고 중심을 낮게 하고요. 지지면을 넓히는 거. 발을 앞뒤로 벌리던 양옆으로 벌리던. 그리고 힘을 몸 가까이 허리와 가슴 사이에서 준다 이거죠. 지지면은 넓히고 무게중심은 낮춘다. 더운 것과 찬 것. 냉요법을 적용해야 되는 부위가 어디냐? 편도선 수술 환자의 목, 요거 막 여러 번 나왔어요. 편도 절제술 받은 아동이 아프다고 했다. 어떻게 하냐? 냉찜질한다 이겁니다. 얼음카라, 네카라, 목에다가 얼음찜질한다는 거예요. 섭취량과 배설량 맨날 나오죠? 섭취량은요, 먹는 거 다 또는 우리가 수액 맞는 거 다죠. 배설량에 포함되지 않는 거, 그냥 똥, 그냥 대변은 포함되지 않고요. 그냥 땀은 어떻게 측정이 안 돼요. 심한 땀은 측정이 되지만요. 가글은 가르 해서 뱉는 거가 이게 배설량이 당연히 아니겠죠. 섭취량도 아니고 배설량도 아닙니다. 산소 투여를 지속하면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기구는 콧구멍에다가는 이 산소를 주지만 입이 멀쩡해야 밥을 먹을 수 있잖아요. 비강 cannula입니다. 비강 cannula는 코에다가만 하고 입은 이렇게 멀쩡하다는 거. 이게 지금 사진이 잘 안 보이죠? 요 맨 위에 왼쪽에 있는 거 요거 비강 cannula예요. 고농도의 산소와 저농도의 산소를 비교할 건데요. 저농도의 산소, 저농도 강추, 저농도 강추. 저농도의 산소가 필요한 것은 강, 비강 cannula랑요. 추, 벤추리 마스크는 저농도의 산소이다. 나머지는 고농도예요. 기도 흡인, 1회 흡인 시간은 10초 이내로 하고 총 5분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 숨 못 쉬니까. 저산소증이 발생되니까. 하임리히법, 이물질로 인해서 질식됐을 때 어떻게 해요? 뒤에서 쿡쿡쿡쿡 후상방으로 밀어 올리는데 어느 부위를? 배꼽하고 명치 중간에 주먹 이렇게 엄지를 조금 이렇게 뾰족하게 해가지고 팍팍팍팍 세게 밀어 올려야 됩니다. 후상방. 상처 소독, 여러분 개방 상처에 알코올 써요 안 써요? 알코올 안 써요. 포비돈 아이오딘, 포비돈 우리가 집에서 쓰는 베타딘 같은 겁니다. 요걸로 한다. 이 중심에서 가장자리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는다. 붕대의 시작과 끝은 환행대. 골절, 부목되기 전에 움직이지 않는다. 이거 중요하죠? 수술 후 식이 섭취 단계, 제 친구 유연경 차나 보리차 먼저 먹고요. 그 다음에 유동식, 그 다음에 연식, 죽이나 뭐 푸딩, 순두부 이런 거요. 계란찜. 그 다음에 경식, 가벼운 식사, 일반식 먹습니다. 유연경 기억하세요. 유, 유동식, 연, 연식, 경, 경식. 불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젖은 수건으로 낮은 자세로 코와 입을 가리고 대피합니다. 호흡기를 가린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바람이 불어오는 쪽에서 구조를 기다리세요. 병실에서 물품 관리할 때요. 소독한 게 오래된 거 빨리 써야겠죠. 우리 음식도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거 빨리 먹잖아요. 앞으로 뺍니다. 소독된 날짜가 최근 것일수록 뒤로 가고요. 먼저 사용할 물건은 맨 앞줄에 보관한다. 소독된 날짜가 오래된 거는 앞으로 빼서 빨리 해치운다 이겁니다. 고압증기 멸균 기간 2주죠. 단백질이 묻으면 어떻게 해요? 체액이나 혈액은요. 찬물에 먼저 그 단백질을 헹군 다음에 더운 물로 비누칠해서 씻는다. 찬물 다음에 더운 물 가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찬물 하면 떠오르는 거, 의치는 찬물에 퐁당 담근다. 전동은요.
병원은 같아요. 근데 과가 다른 겁니다. 입원 환자가요, 과를 다른 과로 가는 것. 그게 바로 전동이라는 거죠. 보낼 때는 그 환자의 뭐 모든 물건, 의무기록지, 차트, 물품, 약 다 한 번에 보낸다. 이게 중요한 거였죠. 투약, 안약은 어디다 넣죠? 아래 결막낭 하안검에 이 중앙이나 외측에 집어넣습니다. 안약 눌러주고요. 안연고 움직여줍니다. 안약 두 글자죠? 눌러 두 글자죠? 안연고 세 글자죠? 움직여 세 글자죠? 안약은 움직여주는 게 아니에요. 눌러주는 거예요. 안연고 움직여줍니다. 왜 끈적끈적하니까요. 이거 시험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만약에 안연고 처방받았어. 어떻게 넣어야겠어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한 1cm, 2cm 쭉 짜줘요. 그리고 눈꺼풀을 닫은 다음에 움직여줘요, 눈알을. 그래야 약이 골고루 퍼진다는 거. 안약은요, 물이잖아요, 물. 눈에 넣고 비루관을 눌러줍니다. 코로 흘러내리지 말고 눈에서 머물러 있어라 하고 눌러주는 거예요. 피내주사, ID, 내 아이디는 이거. ID, 피내주사 어떻어요? 우리 병원 가서 항생제 맞을 때 알러지 테스트 하죠? 이게 바로 ID입니다. 알레르기 반응 또는 질병을 진단하는 목적으로 쓰인다? ID입니다. 활력징후, 귀는 후상방, 성인은 후상방, 후상방으로 귀를 잡아당긴 상태에서 고막체온기를 귀 안에 넣고 측정을 하는 겁니다. 후상방 하면 또 나오는 거 하임리히법 할 때 후상방으로 쿡쿡쿡쿡. 호흡은 어떻게 재요? 흡기 한 번, 호기 한 번 이렇게 재는 게 아니라요. 위아래로 이렇게 흡기, 호기 합한 것이 1회 호흡수예요. 그래서 1분에 12에서 20회죠. 환자가 눈치채지 않게 측정해야 되는 거 호흡이다. 나머지는 다 눈치채게 뭐 알게 해도 된다. 혈압을 측정할 때 팔과 심장 높이가 같아야 정상으로 나옵니다. 팔이 높으면 혈압이 낮게 나오고요. 팔이 낮으면 혈압이 높게 나와요. 반비례예요. 심첨맥박, 심첨맥박이 어디예요? 이 좌측의 이 쇄골선과 또 이 늑간골이 4번, 5번 이 뼈, 여기가 만나는 요 지점, 요 동글뱅이 있는 거, 여기가 심첨맥박이라는 거예요. 위치 물어보잖아요. 좌측 쇄골선, 늑간골 몇 번째? 4, 5번의 늑간골 만나는 요 부분이 심첨맥박이라는 거. 심첨맥박은 부정맥이 있을 때 측정하고요. 1분 내내 측정합니다. 호흡에 관여하는 근육은 뭐냐? 횡격막이다. 횡격막, 늑간근, 정상호흡 시에 이용되는 근육들이라는 거. 호흡을 조절하는 중추다 하면은요, 연수죠. 항상성을 유지한다, 체온을 조절한다 그러면은 시체, 시상하부가 되는 겁니다. 둘 중에 하나 맨날 나오죠. 모르핀 투여할 때 호흡수를 재라. 디곡신, 디기탈리스를 측정할 때 이건 강심제잖아요. 맥박수를 재라. 쿠마린, 헤파린은 항응고제니까 혈액 응고 시간을 체크해라. 또 이뇨제 투여할 때는 저칼륨 혈증을 확인해라. 손상성 폐기물 노란 통이죠. 통이 흰색이어도 마크가 노란색이에요. 주사 바늘, 한방침, 수술용 칼날, 뾰족뾰족한 거 찔리는 것들 이 손상성 통에다가 보관을 하고요. 한 달마다 직원이 와서 갈아줍니다. 그 폐기물통 직원이 와요. 30일마다 갈아준다.
요렇게 통이 있습니다. 소독과 멸균의 차이 아시죠? 아포가 뭐예요? 그 균의 씨앗입니다. 씨앗까지 완전히 포함해서 죽이는 게 멸균이고요. 씨앗은 못 죽였어. 그냥 적당하게 깨끗하게 했어. 이게 소독이에요. 아포를 포함한 모든 미생물을 죽인다. 멸균이고요. 아포를 제외한 모든 미생물을 죽인다. 소독입니다. 이 개념 아셔야 돼요. 멸균한 이 멸균표 어떻게 열어요? 먼 쪽, 오른쪽, 왼쪽, 가까운 쪽이에요. 먼 쪽, 오른쪽, 왼쪽, 가까운 쪽 또는요. 먼 쪽, 왼쪽, 오른쪽, 가까운 쪽. 왼쪽, 오른쪽이든 오른쪽, 왼쪽이든 크게 상관은 없어요. 먼 쪽 먼저 열고 양 옆을 열고 나 있는 쪽을 연다는 거. 고압 증기 멸균 중요하죠? 멸균법 고압 또 건열, 이온가스 멸균이 있어요. 가장 많이 사용하고 특히나 치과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 고압 증기 멸균이죠. 120도에서 한 20분, 30분 합니다. 또는 국가고시에서 40분이라고 나와도 이거 뭐 틀린 거 아니고 맞다. 약간의 유도리 있는 숫자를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국가고시는요, 이거 아니면 아닌 게 아니라 5개 중에서 가장 근접한 게 정답입니다. 그런 방식으로 약간 마음을 오픈하고 문제를 풀어야지 틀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국가고시에서는 성격이 드러납니다. 뭐 완벽주의자고 이거 아니면 아니야 이런 사람들은 국가고시에서 잘 틀려요. 공부를 많이 했어도. 소독용액 중요한 거, 뚜껑이 안쪽이 위로 가도록 한다. 이 바깥쪽이 바닥으로 가게 한다. 이 말이 바뀌어도 의미를 이해하세요. 이 안쪽이 바닥에 닿으면은 오염된다 이 소리입니다. 라벨이 젖지 않도록 용액병에 라벨이 붙은 쪽을 잡아요. 이 라벨로 떨어지면 이게 무슨 약인지 안 보이니까요. 라벨 반대쪽으로 잡고 따른다. 따르고 나서 남은 거는 다시 집어넣지 않는다. 이 정도. 백혈병 환자 역격리, 보호격리하죠? 왜? 본인이 살려고 하는 겁니다. 보통은 격리는요, 감염병이 걸린 사람들이 격리를 당하는데 내가 백혈병이야. 그러면 면역력이 없어. 내가 스스로 살려고 내 스스로 격리하는 게 바로 역격리, 보호격리라는 거예요. 채혈, 피를 뽑는 겁니다. 바늘을 제거한 부위를 문질러줘요, 눌러줘요? 눌러준다. 왜? 피멍 드니까. 피멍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거 그렇게 국가고시에 은근 잘 나온다는 거 아니에요. 소변검사 여러 가지가 있는데 24시간 소변검사는요, 첫 소변을 몽땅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소변부터 끝까지 모으는 거예요. 일반적인 소변검사는요, 소변 길이가 만약에 30초라고 하면은 첫 소변을 버린다는 의미가 30초 중에서 뭐 한 5초, 10초 버린다. 일부분을 버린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24시간 소변 검사는요, 첫 소변이 30초였어. 그거 싹 다 버린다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24시간 소변 검사는 첫 소변은 전부 몽땅 버린다. 발톱은 일자로 깎아라. 이 문제는 100번 중에 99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발톱을 일자로 자르래요. 침상목욕 시 그 대상자가요, 그 먼 쪽부터 닦아야 돼요. 간호조무사의 먼 쪽부터.
이게 좀 근데 말이 좀 이상한 거죠. 결국은 그 대상자의 말초부터 중심으로 닦는다라는 의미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 회음부 닦는 순서, 요도질 항문, 위에서 아래 치골에서 항문으로. 회음부라는 게 여러분 본인의 생식기를 보세요. 요도 아래 질 있고 질 뒤에 항문 있죠? 이 순서로 닦아야 됩니다. 왜? 항문에서는 똥이 나와. 똥에서는 대장균이 드글드글해. 그러면 항문부터 질 요도로 닦아보세요. 요로 감염의 원인이 될 거 아니에요. 끔찍하죠? 앞에서 뒤로 닦아야 됩니다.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병원 감염의 30%가 이 요로 감염이에요. 요걸로 인해서 결국 합병증이 와가지고 사망하거나 안 좋은 경우가 너무 많다. 그래서 맨날 국가고시에 나온다. 여성 회음부. 남성은 뭐 이렇게 균이 들어갈 그게 없잖아요. 제발 요도와 질 쪽으로 이 항문에 있는 균 집어넣지 말아라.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앞에서 뒤로 위에서 아래로 닦아야지 반대로 닦으면은 끔찍하다는 거. 정맥염 환자 마사지 안 합니다. 염증이죠. 퍼지니까요. 의치 중요한데요. 찬물에 보관한다. 의치 세정제에 보관한다. 치약은 사용하지 않아요. 뭐 교재마다 치약을 사용하라 하는데 사실 치약을 사용해도 되긴 돼요. 왜? 우리 치아에도 치약으로 양치하니까. 하지만 약간 마모되니까 웬만하면 틀니는 치약으로 하지 말고 의치 세정제나 차라리 주방세제 퐁퐁으로 해라. 이렇게 뭐 하는 추세입니다. 침상 만들기. 환자가 이제 입원 환자가 잠깐 엑스레이 찍으러 갔습니다. 그 침상을 간호조무사가 정리해줘야 되나 보죠? 그게 바로 개방 침상이다. 입원 환자가 엑스레이 촬영을 위해서 검사실로 갔을 때 준비해야 될 침상이 뭐냐? 우리 개방 침상이야. 이게 빈 침상이야? 사용 중 침상이야? 모르잖아요. 개 엑스레이실 갔어. 이렇게 그냥 외우자고요. 개 엑스레이실 갔어. 개방 침상이다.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침상 목욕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떻게 순서가 닦냐? 순서 이제 와서 다 알려고 하지 마세요. 얼팔가 기억하세요. 얼굴 먼저 닦고 그 다음에 팔, 가슴이다. 얼팔가만 알아도 문제 맞춘다. 침상 목욕물 온도 보기에 나옵니다. 침상 89, 89를 기억하세요. 89가 뭐야? 89가 여러분 40 몇 더하기 40 몇 아니겠어요? 그걸 제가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 43 더하기 46이 89야. 이게 바로 침상 목욕물의 온도입니다. 43, 46. 뭐 42, 44 이거 어떻게 외워요? 제가 그냥 더했어요. 침상 89, 회음부 89, 89는요 43에서 46도이다. 또 좌욕 83, 요거 두 개만 암기하자고요. 83은 40에서 43도야. 이 정도의 온도라는 거 기억할게요. 영좌침 목욕 시간은 5에서 10분이다. 영, 영아 목욕, 좌, 좌욕, 침, 침상 목욕은요. 빨리 끝내야 돼요. 영아, 감기 걸리겠죠? 좌욕도 5분 10분이면 됩니다. 침상 목욕, 보통은 왜 침대에서 목욕을 해요? 못 움직이니까. 부동 환자들. 오래 할수록 감기 걸리니까요. 등 마사지 1520. 등 마사지를 15분 20분을 어떻게 해주죠? 그죠?
통목욕 20분. 이게 또 요양보호사랑 다른 게, 요양보호사는 대상자들이 다 노인이고 아프잖아요. 전체 목욕 시간은 2, 30분이지만 통 속에 있는 시간은 5분이다. 그런데 간호조무사는요, 그냥 통목욕 전체를 20분이다 라고 했어요. 뭐 5분 이렇게 나누지 않았습니다. 내과적 무균술, 외과적 무균술 중요하죠. 뭐가 내과적이고 외과적이에요? 손을 씻는 위치, 손이 위에 있으면 외과적 무균술입니다. 손 씻는 그 아래, 이게 아래쪽에 손이 팔꿈치보다 아래에 있으면 내과적인 무균술이고요. 수술할 때 이렇게 손 올리고 씻잖아요. 손이 위에 있고 팔꿈치가 상대적으로 아래에 있다 하면은 외과적 무균술이에요. 이 외과적 무균술은 뭐예요? 완전한 멸균 상태로 손을 씻는다 이겁니다. 수술을 할 때 많이 이렇게 의사들이 이렇게 씻죠. 경련 중요한 거, 고개를 옆으로 돌린다. 왜? 호흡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도 흡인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주변에 위험한 물건을 치워서 막 경련하면서 부닥쳐서 다치지 않게 공간을 확보한다. 이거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해요. 고개를 무조건 옆으로 돌립니다. 고개를 똑바로 제끼는 거는요, 심폐소생술 할 때죠. 임종 적응의 5단계 부분협 우수, 부정, 분노, 협상, 우울, 수용이에요. 청각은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기능이다. 열경련, 소금물을 먹인다. 저단백 3종, 간신사, 간, 간성혼수, 신, 신부전, 사, 사구체 신염, 여기 하나 더 플러스 요독증. 자동 심장 충격기 패드 부착 위치 너무 중요하죠? 맨날 나와요. 말로 나와도 아셔야 되고요. 그림으로 나와도 아셔야 됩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디? 오른쪽 그 쇄골뼈, 빗장뼈 밑, 또 왼쪽 중간 겨드랑이 아래. 그런데 또 오른쪽 왼쪽만 외웠더니 요즘에 국가고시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오른쪽 중간 겨드랑이, 왼쪽 쇄골뼈 이렇게 또 반대로 나와요. 오른쪽 쇄골뼈, 빗장뼈, 왼쪽 겨드랑이 젖꼭지 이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안전벨트 멜 때 요 부착 위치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